안녕하세요. KBS 네트워크 참TV 시민부입니다. 여러분, 심야식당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늦은 밤부터 새벽까지 밥을 파는 심야식당은 일본에서부터 인기를 끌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곳을 찾는 손님들은 야근이 잦은 직장인이나 주변 식당의 요리사까지 다양한 직업을 가졌는데 혼자 오는 1인 손님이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. 늦은 시간 따뜻한 밥 한 공기의 간절함을 달랠 수는 있게 됐지만 왠지 외로움은 덤인 것 같아서 좀 씁쓸한 생각도 듭니다. 사람 냄새 그리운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KBS 네트워크 참TV. 오늘도 알찬 소식 준비했습니다. 첫 소식은 창원에서 전해드립니다.